아하, 이게 뭐냐면 냉장고 리폼용 시트지. 확실히 기존에 산 시트지에 비해서 배송 상태가 좋네요. 이렇게 동그랗게 말려있기 때문에 주름이 생기지 않았어요. 기존에 주름 생긴 것 때문에 굉장히 이제 망했었는데 오늘 이걸로 냉장고 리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냉장고가 이렇게 구형 삼성 기본형 냉장고인데 요거를 가까이서 보면 굉장히 dirty해요. 더럽기 때문에 요거를 리폼해서 좀 깨끗한 새 냉장고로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존에 쿠팡에서 샀던 시트지 이렇게 뭐 사이즈나 그 개수는 제가 제대로 파악을 못해서 제 잘못이지만 이 시트지가 엉망으로 주름이 다진 상태로 왔었기 때문에 요거 실패해서 더 저렴하면서도 더 좋은 품질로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한 준비물은 카트칼, 시트지 붙일 때 이렇게 밀대로 쓰는 박스. 집이 벽면이 화이트라서 좀 뭔가 포인트가 필요해요. 그래서 냉장고를 인테리어 포인트로 만들기 위해서 염색을 샀습니다. 항상 이런 작업할 때 손 조심하셔야 돼요. 이렇게 카트칼을 쓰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깨끗하게 잘 될 것 같아요. 자, 테이프 제거를 하고, 이렇게 깨끗하게 와야 되는데 기존의 시트지는 엉망으로 왔었어요. 자, 치수를 재기 위해서는 이렇게 매터기가 필요하죠. 자, 지금 가로는 47cm, 47에서 48cm, 양쪽으로 접힐 거 생각하면 49cm, 거의 뭐 50cm 잡아도 되겠네요. 50cm가 되네요. 자, 가로는 해결이 됐고, 이제 세로를 끝에서부터 약 120 정도로 잡아야 위쪽까지 올라오니까, 세로가 250이니까 125씩 자르면은 딱 절반이 되겠네요. 와, 이렇게 깨끗하게 시트지 완성하면 엄청 깨끗하게 잘 마무리가 될 것 같거든요. 자, 커팅을 할게요. 손 조심하고 쪽을 먼저 작업을 해볼게요. 작업이 제가 몇 번 해봤는데 굉장히 쉽진 않아요. 몇 번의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제 깨끗하게 완성을 해야 여러분들한테 인정을 받겠죠. 너무 말리지 말라고 반대쪽으로 한번. 이게 쿠팡이 뭐라고 쳤냐면은 다이소 시트지라고 쳤어요. 이제 가격이 약 한 3, 4천 원 정도 더 저렴하면서 저는 일단 품질은 만족합니다. 일단 이거 띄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네요. 이거를 완전히 한 번에 다 띄면은 서로 붙을 수가 있어서, 여기서 중요한 건 수평을 잘 맞춰야 돼요. 이건 나중에 해결을 해야 되겠죠. 이게 쉽지가 않네.
Oh my god.
하, 씨, 좆됐네. 어떡하지?
No.
자, 이렇게 한쪽 면이 완성이 됐는데, 자, 자세히 보면은 이 흰색 자국들이 생겨서 만족스럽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자, 이 노하우를, 이 경험을 토대로 다른 쪽을 완벽하게 해보도록 할게요. 제 마음의 상처처럼 갈기갈기 찢어졌네요. 붙여놓고 쭉 저번에 시트 작업했던 부분을 남색으로 다시 한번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색깔을 깔맞춤 해야 되기 때문에 자, 첫 번째는 찢어져서 실패하고, 이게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. 제 성격이 소심하기 때문에 너무 잘하려고 하다가 이렇게 망치는 결과가 생깁니다. 띄는 것도 일이에요. 이거 띄는 거. 떼어져라 좀. 아, 진짜. 슬슬 짜증날라고 하네. 딱 잡고. 아이씨. 하, 이거를 이렇게 해보자. 그러면 아씨, 왜 안 되는 거야? 아니, 왜 안 돼? 왜 안 돼? 왜? 자, 커팅. 그리고 그 다음은 그냥 어차피 완벽하게 안 되기 때문에. 에이씨, 내 마음에 흠집이 났네요. 이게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짓을 하고 있네요. 자, 여하튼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었지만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이 부분은 그냥 남색하고 크림 베이지 이 세 개 조합이 괜찮은 것 같아서 그냥 그대로 뒀고요. 자세히 보면은 굉장히 허접하지만 이렇게 리폼을 완성을 했습니다. 자, 이쪽이 처음에 작업한 부분인데 하얀색 뭐가 많이 묻었어요. 하지만 진짜 가려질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 딱 봐도 선이 깨끗하지가 않네요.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지만 이렇게 마감 처리. 뒤에는 당연히 리폼을 할 필요가 없죠. 오래 걸렸지만 나름 만족스러운 작업이었습니다. 옛날 냉장고 시트지로 리폼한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